이제 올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저 이제 키보드 소리 안 시끄럽죠? 안 딱딱하죠?
네. 네네네.
안 딱딱해요.
아주 좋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딱딱딱해도 좋은데 난 그 소리 좋.
지난주에 제가 키보드 소리가 조금 있다고 하니까 바로 바꿔줍니다.
시끄러워서.
착한 거 보세요.
오.
<laughs>
아씨, 안 되잖아, 이거.
친절.
공사.
네?
나 그 얘기 할라 했는데. <laughs>
저기 호주님 거기 가셔야 됩니까?
네.
2층에 올라가 주세요. 2층.
네.
네.
4, 3, 2,
나 좀 들어오면 해줘야지.
공격이 시작됩니다.
너무 나대면 죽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
뭐야, 여기 있다는 거 아니었어?
뭐야, 상대 토르비욘 있어요.
그거 아니.
공격 토르비욘. 여러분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왜냐면 토르비욘이 포탑을 못 찍게 해야 되니까 뒤로 네, 뒤로 들어가요.
리퍼가 돌아와요.
젠야타요.
또 있어.
공중에 떠버렸다.
위에서 리퍼 내려와요.
죽어 죽어 죽어.
아파.
따라!
재웠어. 네.
방패 깨졌다.
아, 저거 개핀데.
아니, 아,
뭐야, 얘 풀피잖아.
아, 처리할 거야.
아, Follow me, follow me.
나 궁원 아나궁 언제 돼요? 나 아나랑 같이 쓰게.
아나궁이요?
라인하르트 들어가세요.
아직 멀었어요.
안 돼.
그럽니까?
잠깐만요. 후즈님 피를 채워서 빨리 채울게요.
네, 얼마나 남았어요 정확히?
지금 86%.
안 돼. 안 된다.
지금 100%. 근데 나 죽을 것 같아.
이 다음에 쓸게요. 이번에 아끼고 그냥 일단 아껴보세요.
기분 나쁘게.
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
휘젓는 중.
알려줘, 도굴.
안 돼. 야, 괴롭히지 마라.
나 윈스턴 나 어떻게 못해.
고마워, 쓴다.
아, 써!
여기 힐 있지 않나?
아, 안돼. 제나스 때문에 부족해.
아.
아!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여기 힐 있었는데.
헐, 이러면 일단 차에 붙어야 돼요.
잠깐만.
안돼.
안 돼.
괜찮아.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죠, 여러분들.
아야.
이게 정상입니다.
녹는다고?
아.
귀엽네. 뭔지 몰라도.
아, 근데 냉장고에 있으면 안 녹잖아.
아.
아이스크림 먹을래? 뭐야 갑자기.
<laughs> 트리샤 지펑크.
아이스크림
약간 후즈과 같은데? 이 트리샤? 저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끌래.
먹는 거, 혹시 먹는 거 좋아해요?
맛있지.
먹는 거 좋아하죠?
역시 피자 한 판 먹을 때부터 알아봤어.
<laughs>
그냥 막지 않을까 해서 한번.
하! 하! 튕겼어, 멋있게.
오.
아무것도 한 건 아니지만 사실.
리퍼 돌아온다.
쪽에 리퍼 있어요?
써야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우리 좀 죽이자.
여기 오른쪽 편에 윈스턴.
不许走！
저기야,
와, 벌써
아, 내 개피인데.
메이가 뭘 했길래 벌써 궁을 써.
아, 말도 안 돼.
아, 원숭이 누가 죽여야.
리퍼는 날렸어요?
아,
와, 얘도
다시 왔네?
리퍼랑 메이다.
비트 벌써 썼어? 나도 궁 빨리 채운 편인데.
대단하다.
오케이.
나이스.
트레이서 하기 좋은 날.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기다릴게요.
트레이서 하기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뭉쳐서 우리 갑시다. 일단은.
오케이.
원숭이 죽이자.
가자.
맞아, 원숭이 죽여.
어, 리퍼 잡았다.
부조화.
초월 뺐다.
오, 딜 퍼프자.
또!
또야?
야, 그거 없는데?
비트의 초월 다 뺐다.
아,
너 죽였네.
아, 씨발.
나 이제 궁 찼는데.
<laughs>
갈죠.
잡았다. 알아.
오케이.
잘했다. 잘한다, 잘한다, 조랭몬.
잘했지?
잘한다, 도도도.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하나
뭐, 나 아니야?
아, 잘했다고.
남았어. 메이 하나 나왔어요. 메이 이거 끊어주면 좋은데.
어디, 어디.
어, 살았다.
오케이.
아니, <laughs>
아, 쏘리. 아, 자살했네.
아니, 뭐에 막혔지?
아! 나이스! 감사하다! 트리샤 나이스.
뒤쪽에 자리야랑
어쩐지 나 안 죽더라.
어머!
아, 얼음 튕긴 줄 알았는데 아깝다.
오지마!
나이스 디바.
아, 살려줘, 살려줘. 원숭이.
네! 야, 저리가!
에이. 오, 나이스 겐지.
잘하고 있는데, 우리?
완전 잘해. 갑자기 각성했어. 완전 잘해요. 갑자기 다들 레벨업 했다.
레벨.
진화했어, 진화.
레벨업.
여기 뒤에 자리야. 개피야, 개피, 개피. 와, 얘 당황해서 궁까지 썼어.
어쩐지.
오,
살렸다.
안 돼!
뒤에 파라 있어요, 뒤에 파라.
不许走！
아, 또 있어, 또 있어, 저.
피해.
아베 개비였는데. 아,
좋아, 다 개피!
살려주시지.
어라, 디바!
펑펑 빡치게!
아, 얼었어.
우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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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메. 이거 파라 죽여야 되는데.
와, 또 궁 써?
로봇, 아!
오케이, 파라 잘랐다.
아, 방벽 씌웠다.
아깝다.
네.
아, 어쩜 이렇게 계속 쓰냐, 궁을.
그러니까 말도 안 돼요.
아, 비트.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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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아.
여러분 힘내봐, 좀만 더 집중해. 아, 여기 메이 같은 게 이럴 때 너무 좋은데.
메이요? 메이는 딜러인가요?
메이는 딜러입니다.
아야.
나 메이 하겠습니다.
차에 있어야 돼요.
차에 붙었습니다, 여러분. 차에 붙었어요.
차에 아무도 없어요.
저 차에 있어요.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이제 못 있어요. 아니, 또 있어요.
아! 와, 메이 되게 잘한다.
맞아. 아, 메이 때문에 좀 힘들었어.
인정, 인정.
2대 3.
인정, 인정. 궁 한 10번은 쓴 것 같은데.
아깝다.
<laughs>
오늘 그걸 보여주세요. 방금 말한 거.
오케이.
맥크리각. 그냥 저희가 말하는 그각. <laughs> 영어로 하니까 뭔가 있어 보이죠? 뭔가 GAK가 무슨 약자일 것 같고, 그레이트 어택 막 이런 걸 것 같고, 그렇죠?
<laughs> GAK.
그레이트 어택.
잡고 뚫어.
강해진 후즈.
망치 맞아요, 여러분들. 뭉쳐가시면 안 돼. 조심히, 안전하게.
내가 맞았어.
석양 또 돌았네.
야, 진짜 팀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예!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잘했다.
대박!
돼지 마무리 하시고요.
예.
들어갑시다.
뒤에 리퍼 있어요.
맥크리도 마무리 하시고요.
에.
뒤에 리퍼 있다.
죽였어!
자, 거점 들어오시고요.
와, 뚫었다.
상대가 너무 방심했다.
맞아. 우리도 잘한다고.
리퍼 위로 올라가요. 3층.
아,
딜해요, 여러분, 딜.
그래도 먹었어.
이거 또 죽여, 또 죽이면은 우리 뚫을 수 있어.
리퍼, 리퍼.
어딜 들어가.
어, 잡았다. Good, good.
오케이, good.
자, 여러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가자!
근데 우리 지금 들어가면 뒤에 리퍼한테 죽는다. 리퍼 뒤에 봐.
맞아, 저거를 디바가 밀어내고 와야 돼. 조랭몬이 어딘지 알아요?
어,
아, 나
저
리퍼 밀어야 돼.
자고 있어.
리퍼 자리?
네, 리퍼 보고 있어요.
들어갔어요?
잘했어.
리퍼 보고 있어요. 리퍼 보고 있어요.
뒤로 돌아보자.
죽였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잘했어. 어.
랭몬아 미안해.
아, 아니야.
<laughs>
봤어, 봤어, 저거.
아, 도망가야겠다.
아, 한 번에
셉니다, 저.
살아봅시다, 여러분.
공이 이제 곧 차는데.
리퍼 궁 있어요.
네.
맞다.
오케이.
아, 뭐야, 나 왜 이렇게 <laughs> 지금 도중에 왜 달리는 거 안 끊겨. 나 이거 처음에 무르라고 써있는 줄 알았는데, 무르.
무르?
여기 무르 있어. 오른쪽 문.
아, <laughs>
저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 봐야겠다.
5,
우와.
뭐야.
4, 3,
<laughs>
아, 위에 턱이 있어.
1. 공격이 시작됩니다.
<laughs> 토끼 같다.
올라간다. 아니, 못 올라가겠다.
토끼 맞아.
와, 누구지?
와!
뭐지?
잡아두고 모니 모르고 있어.
아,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으로 3명.
저 방벽 내려요.
이거 라인하르트 잡자. 라인하르트 들어가서 우리 라인하르트 들어갑시다. 아, 내가 뒤 보고 있을게요.
어딜 들어가죠?
아니야, 내가 뒤 보고 있을게요. 거기 막아주고 있어요.
또 잡았지?
나이스, 나이스. 너무 멀리 나가지 마시고요.
방벽 깨졌어.
위에 우리 리퍼 적 들어왔다. 리퍼 들어왔다. 봐줄게 내가.
어, 라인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정크랫 프리 딜만 만들면 되겠다, 지금처럼.
응, 응.
오른쪽에 둘 들어갔어요. 아나랑 하나는 모르겠네.
방벽!
아! 리퍼, 리퍼. 3층 올라가요.
네.
다리야.
리퍼 3층 올라가요.
방벽 깨져요.
디디디디디디디 맥크리. 거점에 적 들어왔어요.
안 돼.
방벽! 아! 내 뒤에 막 때리네?
알아, 너무 꼬렛.
일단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들어갈 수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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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곧 궁이 차요.
트리샤 뒤로.
거점을 잃었습니다.
오케이.
새로운 수비 지점 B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대문 위에 리퍼.
제가 때리고 튀겠.
아무도 안 죽네. 네.
조랭몬님 들어오는 타이밍에 써줘야지 좋아요. 이렇게 약간 좀 뻔하게 써주면은 애들이 다 피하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거 좀 봐주세요.
네, 왼쪽은 제가 볼게요.
방벽 싸움 해야 돼서.
들어와요, 적팀.
라인 들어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겼다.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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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디.
오, 다 잡았어, 우리.
어, 무서워.
궁 되게 잘 섞였다.
Good디.
쓰까 쓰까.
이게 디바궁 좀 더 원하는데 위로 던져야 되냐?
당연하죠.
봐야?
포물선으로 떨어지니까.
쭉 추가야는 뭐야?
떨어질 때 진짜 빨라.
좀 더 위로? 좀 많이 위로?
조랭몬 약간 각폭이시라고 하시길래 뭐 배우고 오신 줄 알았는데.
근데 그거 나도 그래.
<laughs> 내 맘대로 갖고.
저쪽 라인 궁 안 썼죠? 썼나?
썼어요.
썼습니다.
썼음, 썼음.
정면서 그냥 막고 있으세요, 최대한.
에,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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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안돼. 헐, 큰일났다.
안 돼.
리퍼가 뒤로 왔어.
낚시였어, 이거.
이겠다. 아, 시간 없는데. 좋은 생각 있어!
안 돼! 저리 가.
맥클이 잘 썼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들어와야 돼, 여러분. 나 혼자 있어.
아, 안 돼!
안돼.
네.
아, 아깝습니다.
자폭 시퀀스 가동하고 들어왔어야 됐어, 같이.
최종 점수
아, 난 들어가는 걸 맨날 못 보겠어.
네, 무승부는 그냥 무승부.
하면은 나도 그래.
아깝다.
패배.
다들 이제 손 풀렸습니까?
최고의
전 원래 풀린 분인데.
우리가 어떻게 죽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나 앞만 막고 있었는데.
<laughs> 둘 다 앞만 보고 있었어. 맥크리 궁 때문에.
하긴 맥크리 궁 때문에 뒤를 또 볼 그것도 없고. 안 그러면은 맥크리한테 죽었을 텐데.
타이밍이 좋았다, 쟤네들이.
방벽, 아니, 라인 가져와야겠다.
궁참! 아리아한테.
넘어와봐.
겐지 들어온다, 이제.
디바 궁 있을 것 같아요.
겐지가 저 괴롭히러 와요!
왼쪽 위에, 내려왔어요.
아, 뒤치기 중.
방벽 부서져요.
가라, 라인하르트!
초월 썼다.
뭐야!
초월 중인데 상대?
뭐야!
괜찮아!
뭐야!
이길 수 있어!
뭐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다! 할 수 있다! 겐지도! 무시 먼저 해야겠다.
야, 야, 이야, 이야, 이야.
나이스!
어, 잡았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
막고 있어요.
방패 내리지마! 방패 내리지마! 정말 내리지마! 안돼!
안 내려요, 안 내려요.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동시 처치.
너무 걱정됐어. 설마 방패가 깨지거나 내릴까봐.
아이, 절대 안 내려요.
세 번 말한 듯 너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탔어요, 저도.
너무 걱정돼서.
네. 잘 막았습니다.
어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라인하르트님.
아이, 감사합니다.
네, 단결된 모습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윈선 생겼네요.
왼쪽으로 고릴라?
누구 떨어졌다.
해야.
고릴라.
조랭몬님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에요?
으악!
고릴라 낑겼다, 고릴라.
으악! 힐해줘!
응?
도망 왔어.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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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얘 어그로라는. 왼쪽으로 고릴라, 왼쪽.
아!
왜?
배 아파.
이게 겐지 잘랐어.
뒤로 뭐 들어왔어요?
고릴라! 고릴라! 나 방벽 켰어요.
먹겠다!
동시 처치.
뒤에 디바 들어왔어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잘한다. 일로.
난 여기 있어야지.
디바가 뒤로 온다.
디바 소리 따라가고 있는데 여기 있다. 요놈 올려버려.
겐지 개피. 아깝다. 자, 디바 궁극기 들어올 거예요. 이번에도 집중해요.
네.
아! 써야 해! 원숭이가 나 괴롭힌다! 가라!
오케이. 개굿 개굿 개굿.
와, 메이 대박! 누구야?
아,
잘했다.
와, 엄청 잘했어!
다 얼었어, 상대.
나이스.
대박!
저희
와!
와,
박수 한번 칩시다, 여러분들. 진짜 잘했다.
업적 받았다. 감사합니다.
Good good good.
다 오케이. 트리샤 겐지 잘해요. Good? Good 겐지?
못하죠?
<laughs> 왜 이리 당당해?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단호해?
뭐야, 멋있어.
너무 당당하잖아.
나 순간 당연하죠 이런 줄 알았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못하는데. 트리샤 겐지 겐지충?
<laughs> 지추? No, 나, no.
겐지충? <laughs>
안 돼.
때리지 말라 그래요.
안 돼!
오.
오케이, 정크랫 컷.
때리지 마.
어, 잘했어요.
방벽 깨졌어. 여러분 들어가요. 여러분 들어갈게. 들어가요, 들어가요.
말도 잘 들어.
다같이. 로드호그 컷.
아!
어?
저희 힐러 다 잘리.
<laughs> 하는 게 똑같아.
아야, 아파.
봤다, 나는 어떡하냐. 트리샤 저 봤어요.
뭐 했어, 드리셨니?
뭐 했는데요?
공격기가 준비됐습니다.
<laughs> 저렇게 웃어.
저렇게 웃는구나.
하지마, 말하지마.
자, 나 궁온, 나 궁온, 나 궁온.
어머, 어머, 멤버님, 나 가져왔어.
왜? 왜?
가면 돼요.
상대 비트 썼다. 대박, 대박.
아, 도망쳐!
자, 여러분 궁 쓸게요. 여러분 딜에 멋.
어. 아, 궁을 쓸 걸 그랬네.
자, 여기 3명 뒤로 살짝 빼요.
네.
오케이, 이러면 다시 들어가요. 병원 추천 잘한다.
나이스.
<laughs> 뭐야.
어, 잘한다!
온다, 온다. 루시 온다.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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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벽으로 막아버릴 거야.
잡았어.
또 있어요. <laughs> V하고.
오케이, 여러분 갑시다. 돌진.
고고!
아니야, 이병 아니야.
나쁜 병, 나쁜 병.
<laughs> 미안. 다리야 막을라
나힐, 나힐. 아이고,
아이고.
느렸네.
너무 먼저 갔어.
제가 지금
미안해요.
아, 빠져요.
미국에서 하는
한 번에 쭉.
자, 우리 궁극기 6개 다 있어요. 들어갈게요. 라인하르트 go! 라인하르트 go!
갑니다.
나이스!
솔직히 아우.
어, 어렸어. 어.
아이.
아, 겐지, 나쁜 겐지, 나쁜 겐지, 배드 겐지.
안 돼!
안 돼.
레릭소! 안 돼!
아, 무승부야.
레리코 뭐야?
안 돼!
아니, 또, 아, 초가 없어서 1분씩 안 주나?
최종 점수 1대 1.
네, 안 주지 않나요?
얼음 계단 만들어서 갔는데.
둘 다 이렇게 되면 무승부입니다.
무승.
아.
무승부. 아깝다리.
최고의 플레이.
미.
안 돼! 내 팥찌!
아, 여기 그거 장난기에 그건데.
매우 터프해.
와.
뭐 안 보이는데 막 때리시네. <laughs> 뭐 보고 때리는 거예요?
<laughs>
그냥 빨간 이름표 보고 때리는 거지. <laughs>
정신병가 뭐래. <laughs> 닉네임 병원.
그럴 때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이 스페이스바 점 한번 찍으면 돼. 병원 추천 바로 욕되네.
맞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한번 해, 나처럼.
병원 추천.
<laughs> 병원 추천.
돼지.
<laughs>
왜?
아나 뺏었어. <laughs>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나 이제 스트리머의 만행 이러면서 막 올라가는 거 아니야?
No.
스트리머 후즈님이 아나를 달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저는 그 무서움에 벌벌 떨면서 아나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